반갑습니다. 경자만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거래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주식을 하면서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거래량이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유는 지금부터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정말 거래량이라는 녀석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하다는 이야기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래량이 어떤 녀석인지 거래량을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순서는 첫 번째 거래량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두 번째 거래량 그리고 거래대금은 무엇인지, 그리고 세 번째 거래량은 곧 주가의 그림자다, 그리고 네 번째 거래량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거래량을 알아야 세력의 흐름을 알 수가 있다. 곧 돈의 흐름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다섯 가지로 해서 거래량이 어떤 녀석인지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래량이란, 여러분들이 거래량 거래량 하지만 정작 내가 진짜 거래량이 어떤 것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래량이 무엇인지 사전적 의미를 보면 거래소 안에서 매매된 주식수를 말한다. 매도 100주, 매입 100주의 경우 거래량은 100주가 된다. 이 거래량에 매매가 성립된 가격을 곱한 것을 거래대금이라 한다. 곧 거래량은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하는 그 하나하나의 성립이 곧 거래량 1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거래량이 성립된 한 주에 그 시기에 성립된 거래 대금이 곱해진 것을 곱한 것을 거래 대금이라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은 이렇게 사전적 의미로 여러분들이 네이버에서 한번 찾아보시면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거래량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거래대금은 어떤 것인지, 거래량이 중요한지 거래대금이 중요한지 여러 이야기들이 있지만 물론 다 중요합니다. 거래량도 중요하고 거래대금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은 항상 정답이 없기 때문에 유연하게 어떨 때는 거래량을 봐야 되고 어떨 때는 거래대금을 보셔야 됩니다. 만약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는데 그 국가가 완전히 동전주라면 거래 대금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그 주식에 들어온 돈은 그렇게 많지가 않을 것이다. 하지만 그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라는 것은 거래량이 몇백 프로, 몇천 프로가 터졌다라는 것은 곧 어떠한 세력의 개입이 있는 주식이다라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분명히 여러분들이 꼭 체크해 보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고요. 주식을 하면 제일 먼저 보셔야 될 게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거래량은 여러분들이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사전적 의미부터 그리고 거래량, 거래대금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해를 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다음으로 거래량은 곧 주가의 그림자다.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이제 도표를 보면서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거래량, 거래량 하지만 실질적으로 내가 이 거래량을 보고 어떻게 판단을 할 수 있을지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충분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어떠한 차트든지 간에 위에 있는 이렇게 캔들의 모습들이 보이고요. 그 밑에 어떠한 거래량들의 이런 흐름들이 보입니다. 이 거래량은 곧 돈이 움직였다는 이야기며 돈이 움직였다는 거는 곧 돈을 갖고 있는 어떠한 세력이 이 주식을 매입하기 시작했다. 곧 매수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거래량이 이렇게 강하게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주가는 이렇게 흘러내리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선 영원한 것도 없습니다. 주식이 상승을 하면 곧 하락을 하고 하락을 하면 곧 상승을 하는 게 주식의 원리이며, 주식시장을 여러분들이 유연하게 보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서 정답을 찾겠다. 왜 거래량이 발생이 됐는데 주가는 상승을 안 하고 하락을 하냐? 왜 거래량이 발생이 안 됐는데 주가는 하락하고 상승을 하냐? 하락을 안 하고 상승을 하냐? 이런 이유들을 찾으시려고 노력은 해야겠지만 그 부분에서 정답을 찾으시려고 노력을 하지는 마십시오. 이유는 주식시장에 정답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는 세력들도 자기들 마음이지 자기들 마음대로 움직이면서 차트의 모습을 그려가면서 어떠한 세력의 힘을 만들면서 여기서 수익을 발생시키기 위한 게 목적이지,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간과하시고 정답을 찾으려고 이게 정답이야, 어떠한 보조지표, 10가지, 20가지의 보조지표를 가지고 아무리 이 차트의 모습에 두들기고 설정을 하고 해도 주가는 그거와 반대되는 경우로 흘러내리는 경우도 있을 거고, 아니면 다시 상승, 폭등을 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때와 어떠한 사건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유연하게 움직이셔야지만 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주가는 거래량이 움직인 이후에 거래량이 선행이 되고 주가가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래량은 곧 주가의 그림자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주가는 선행이 되는 지표가 아니라 후행 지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거래량이 움직이면서 이 주가가 움직이는 후행 지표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 세 번째 거래량은 곧 주가의 그림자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네 번째, 다섯 번째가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거래량이 중요한 이유, 곧 돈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어떠한 세력이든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주식시장에 들어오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돈을 버는데 어떻게 벌 것이냐? 나는 가치주다. 정말 기업이 좋은데 투자를 해서 가치 투자를 오랫동안 해서 돈을 벌 수 있을 거고요. 어떤 분들은 단기적으로 움직이는 흐름들을 보면서 그 단기성으로 해서 단기적인 돈들을 벌어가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아셔야 되는 부분은 저 또한 마찬가지지만 내가 이 주식시장에 발을 담갔다면 내가 하고자 하는 전략과 전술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거기에 플러스 기준과 원칙이 같이 존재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서 다른 누군가에게 돈을 안 뺏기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제로섬 게임입니다. 누군가가 따면 누군가는 잃는 게 이 주식시장의 원리이며 또한 비트코인, 코인 시장의 원리이며 투자를 하는 분들의 어떠한 이 시장의 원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래량을 반드시 반드시 꼭 어떠한 주식, 내가 주식을 할 때 있어서 어떠한 종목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제일 먼저 보셔야 될 게 거래량이며 또한 더불어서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기본적 분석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이유는 내일이면 당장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는 기업들이 이 시장에는 존재한다. 그러면 내 피 같은 돈이 한순간에 다 날아갈 수 있다. 그거 꼭 명심하시고, 그리고 내 돈을 몰빵하는 순간 나는 이미 주식시장에서 뭔가 조바심과 탐욕과 이런 모든 것들을 떠안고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는 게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현금은 50% 이상은 갖고 가시는 거를 꼭 여러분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은 곧 돈이다. 지금부터 왜 돈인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차트인지 간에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크게 나오는 순간들이 존재합니다. 잘 보십시오. 여기선 거래량이 강하게 이렇게 올라오면서 어떠한 장대 음봉이 발생되면서 고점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발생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 시기에는 분명 어떠한 차익을 발생시키는 그러한 매도의 세력들이 강하게 나타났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주저하지 마시고 다시 상승을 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털고 모든 거를 떨궈내고 매도를 하고 여러분들은 다음 종목들 아니면 다음 시기에 준비를 하셨다가 다시 매수 진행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원칙입니다. 이러한 시기가 나타났는데 굳이 여기서 내가 들고 간다라고 한다면 단순간 한순간 이렇게 단기적으로는 올라갈 수 있지만 다시 올라가는 모습 다시 한번 더 보여주면서 이렇게 주가는 점진적으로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또 다른 어떠한 돈의 흐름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주가는 다시 하락하는 것보다는 또 상승할 수 있는 힘이 나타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항상 유연하게, 아, 여기서 털었으니까 이제 끝이구나, 이제는 하락으로 계속 진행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중간에 다시 한 번 더 어떠한 거래량이 전 거래량보다 강한 거래량이 발생이 되면서 어떤 주가의 흐름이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긴 거라고 여러분들이 다시 한 번 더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거래량이 얼마 정도 발생됐는지, 그리고 거래량의 어떤 강도는 얼마 정도 되는지, 대금은 얼마 정도 되는지 한 번 더 체크해 보시고 주가가 다시 내려가고 난 이후에 다시 이렇게 강하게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건 아마도 근시일 내에 또 다른 어떠한 강한 세력의 돈의 개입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주식은 조금은 눈여겨보시면서 관심 있게 보시면서 어떤 흐름들을 나타내는지 체크를 해보시는 경험을 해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무조건 매수가 아니라 이런 차트들을 계속 보시면서 돈의 개입이 있었는지, 어떤 순간순간에 돈의 개입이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순간에 다시 또 다른 돈의 개입이 나타나는지 체크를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분명 이런 연습을 하다 보면 나중에는 큰 돈으로도 여러분들이 어느 시점에서 매수가 진행돼야 되는지 분명히 강가, 초가 모든 거를 익힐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른 종목들 한번 보면서 돈이 들어오는 모습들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지니뮤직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 카페에 올렸던 적이 있는데요. 제 카페에 올리고 그리고 제가 직접 매매를 했던 종목이 있습니다. 지니뮤직 같은 경우에 제가 이 시기에 돈이 들어오는, 이 시기에 돈이 들어오는 모습을 발견을 하고, 이 시기에 돈이 들어오는 모습들을 발견을 하고 여기서부터 지속적으로 계속 감시를 하다가 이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계속 감시를 하다가 이 구간에 돈이 한 번 정도 차익 매물이 나오는 거를 그냥 버려버리고 막말로 쌩까고 그냥 내비뒀는데, 이렇게 흘러가면서 주가가 이 기간 동안 이렇게 점진적으로 아무런 이유 없이 흘러버리면 아마도 이 주식을 갖고 계속 갈 수 있는 개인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앞전에 이렇게 발생이 됐던 이 흐름들이 내가 왜 잘 파악해야 되는지 이유가 바로 이런 구간에서 내가 어떠한 흐름들, 행동들을 해야 되는지가 판단이 서게 됩니다. 저는 이런 흐름들, 처음에 돈이 들어오는 흐름을 보고 지속적으로 여기서 매입을 했다가 매도를 못하고 계속 지속적으로 갖고 있었지만 계속 흘러가는 모습이 아마도 빠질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에, 빠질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에 바로 이날 여기서 전량 매도를 하고 모든 걸 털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틀 지나서 바로 이렇게 강한 어떠한 돈의 유입이 발생이 되면서 주가는 더 높은 구간까지 올라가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돈이 어느 순간 이렇게 유입이 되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이런 구간에 어떤 조용한 구간에서는 분명 개인들을 지속적으로 떨구기 위한 작업이 진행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거는 과거 지나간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당장 많은 돈을 투입하는 게 아니라 정말 적정한 수준, 적은 수준으로 여러분들이 이러한 돈의 유입이 발생된 이후에 어떤 흐름들이 나타나는지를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을 해보시라는 말씀입니다. 이유는 그렇게 경험을 하시고 계속 그러한 경험이 누적이 되다 보면 내가 아, 이거는 정말 여기서 매입을 해야 되는 거구나, 그리고 기다려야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기다리다 보면 이렇게 큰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대 주식시장에서는 지는 게임, 나의 원금이 손해보는, 손실보는 그런 게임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노력과 연습과 경험들이 필요한 것이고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고, 세력의 개입, 돈의 유입이 있어야지만 주가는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적이 좋다고 해서 주가가 무조건 가면 누구나 다 돈을 법니다. 이유는 실적만 보면 주가의 흐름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적과 주가의 흐름은 또 별개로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적이 전부다라고 생각하시면 그건 또 착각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는 실적이 좋아도 주가는 흘러내릴 수 있고 실적이 나빠도 주가는 상승할 수 있는 이유가 이런 돈의 유입이 어느 순간순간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항상 이 거래량에 대해서 항상 공부를 하시고 항상 거래량에 대해서 신경을 쓰시고 주식을 할 때는 먼저 거래량부터 보셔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거래량에 대해서 장작 한 20분 동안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거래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보든지 간에 거래량을 반드시 체크를 부터 해 보시고 돈이 유입이 됐는지 돈이 빠져나갔는지 그런 흐름들을 보신다라면 아마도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서 더욱더 오랫동안 더 많은 수익을 내면서 살아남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거래량을 알아야 세력의 움직임을 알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부분들과 일맥상통한 부분인데요.
여기서 아주 좋은 예가 나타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엄청 강하게 발생이 되면서 강한 상한가를 만들고 그 다음날 또다시 엄청난 거래량이 정말 발생이 되면서 주가가 슬금슬금 흘러내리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은 무릎을 딱 치셔야 됩니다. 이유는 그 다음날 음봉이 발생이 됐지만, 음봉이 큰 장대 음봉이 발생이 됐지만 거래량은 정말로 어마무시하게 줄어든 감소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만약 세력이라면 여기서 돈을 털고 모든 돈을 털고 나갔을까요? 그 의문점을 여러분들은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됩니다. 내가 여기서 question mark를 체크를 안 하고 그냥 에이 이건 끝났어 라고 하면 정말 이 종목은 끝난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관심을 갖고 앞으로의 흐름들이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체크를 해보셨다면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더 좋은 수익을 발생을 시킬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대량으로 발생된 이후에 장대 음봉과 어떠한 음봉들의 흐름이 나오면서 감소가 정말 극심한 거래량의 감소가 나타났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한 번 더 체크를 해 보시고 그 종목에 대해서 더 관심 있게 보시면서 집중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유는 바로 세력은 여기서 나가지 않았다. 아직 나가지 않았다. 더 많은 수익을 내고 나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열어두시고 체크를 해 보시면 다른 종목을 보실 때도 마찬가지로 이런 흐름들로 이러한 거래량을 체크해 보면서 보신다면 충분히 승산 있는 게임이 가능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은 탐욕과 조급함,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버리시지 않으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정말 살아남기 힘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탐욕과 그리고 조급함 모든 것들을 항상 내려놓으려고 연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내려놓는 연습을 하시다 보면 결국엔 나의 습관이 되고 기계적으로 매수와 매도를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거라 반드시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거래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초보분부터 해가지고 거래량에 대해서 꼭 한 번 더 체크해 보시고 제 영상 한 번 더 돌려보시면서 거래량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는 그런 기회를 삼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 거래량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다른 종목들을 계속 훑어보시면서 왜 이런 거래량들이 이런 시기에 발생이 되고 그 이후에 이런 흐름들이 나타났는지 한 번 더 체크해 보신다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자만블이 거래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20분 동안 저희 경자만블 거래량에 관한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